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총회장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재석 190인 중 찬성 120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바로 국무회의를 통해 국회의 요구를 수용하여 계엄을 해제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비상계엄 선포부터 해제까지 함께 보셨는데요. 그젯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를 해제하기 위한 국회 본회의장 표결에 충북 지역에서는 4명의 야당 의원들이 참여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3명의 의원들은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에 참여한 충북 지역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강일, 이연희, 송재봉, 임호선 의원 4명입니다. 국회 일정이 계속 있었던 만큼 대부분 서울에 머물러 있었는데 뉴스를 통해 비상계엄 관련 소식을 듣고 바로 국회의사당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출입 통제로 담을 넘거나 정문이 아닌 다른 문을 통해서 본회의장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당시 의원들은 계엄군 병력의 의회 장악 움직임이 감지됐다는 공통된 의견을 내놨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못 탔어요. 혹시 밑에서 기다리고 있을까봐 체표하려고 계단으로 내려서 이제 몰래 가서 없더라고. 그래서 보좌관 차에서 내려가지고 나는 담 넘어서 올라갔죠.
지역구 일정으로 청주에 있던 이광희 의원 역시 비상계엄 선포와 동시에 바로 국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국회 주변 많은 인파가 몰려 있었고 경찰의 진입 차단으로 시간이 지체되며 표결에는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광장 따라서 쭉 경찰들이 있었는데 저희 보좌진들이 이제 몸으로 방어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담 넘어서 들어오고 표결을 1시 정도 했는데 제가 표결을 못했어요. 거기서 막혀가지고.
더불어민주당 소속 충북 지역 의원들은 이번 비상계엄은 헌법과 법률을 무시한 범죄로 대통령의 탄핵은 이제 불가피하다고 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쿠데타를 시도한 세력이 또 어떤 걸 못할지, 못할 게 뭐 있겠습니까? 무엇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대응하기 위해서 며칠 동안에 국회에 있어야 될 것 같고 내란에 준해서 이제 또 죄를 물어야 되거든요.
이들 의원들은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 가결 이후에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본회의장에서 밤을 지샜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소속 박덕흠, 엄태영, 이종배 의원은 모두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에도 본회의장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던 것으로 파악됐는데 취재진이 수차례 통화를 시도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고 현재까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도 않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충북도당은 입장문을 통해 계엄령 사태로 놀라셨을 도민들에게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며 빠른 사태 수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네, 그젯밤 있은 윤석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 전국에 요동치면서 충북 도민들도 큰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정치 일정이 중단될 뻔했던 지방의회는 규탄 기자회견을 열었고 민주노총과 변호사회 등 여러 단체에서도 비난 성명을 냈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도 입장문을 통해 짧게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북의 여러 시민단체가 오전 일찍부터 충북도청 서문 앞에 집결했습니다. 이들은 한밤중에 일어난 비상계엄 선포는 마치 반민주 독재와 다를 게 없고 국민에게 공포감을 줬다며 윤석열 대통령이 즉각 퇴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폭력적으로 국회를 해산하려고 한 이런 행위를 도저히 납득할 수도 없습니다.
21세기에 일어날 수 없는 촌극이라며 과연 절차가 타당했는지도 의문스럽다고 규탄했습니다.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든 이 일이고 전 세계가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전 지구적으로 창피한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갑작스런 포고령으로 의사일정이 전면 중단될 뻔했던 지방의회. 민주당 소속 도의원과 청주시의원들은 각각 기자회견을 갖고 윤 대통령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개인의 권력 유지를 위해 국민의 안전과 국가의 미래를 내팽개치는 독단적이고 폭력적인 국가 전복의 시도입니다.
비상계엄 선포에 놀라 뉴스를 보면서 밤을 지샜거나 일찍 잠자리에 들어 아침에 소식을 접한 시민들 모두 하루 종일 충격이 좀처럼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래갖고 이것이 뭔 일인가 하고 하나고 봤죠. 이 나라가 이렇게 휘청거리니 아주 무서웠어요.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다가 소식을 들었는데 내일 가서 총 맞는 거 아니냐고, 내일 학교 가도 되는 거냐고 그러더라고요.
충북 변호사회, 전교조 충북지부 등의 여러 단체들도 성명을 내고 대통령의 즉각 퇴진과 가담자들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대회 일정을 취소한 김영환 지사는 짧은 입장문을 통해 비상계엄 선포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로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CJB 박원입니다.
한편 민주노총 충북본부, 농민회, 충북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등은 이번 비상계엄 사태를 계기로 충북 비상시 시국회의를 결성했습니다. 이들은 어제 충북도청 앞에서 촛불 집회를 열고 윤석열 대통령 퇴진과 사회 대전환을 위한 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도청 앞 촛불 집회를 오는 13일까지 이어가겠다며 상황에 따라 주말 휴일에는 서울 집중 집회에도 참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CJB 아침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